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레벨 25레벨까지 제가 간신히 찍어가지고 이제 800FV를 받았습니다. 한번 이걸로 패밀리 팩을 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밀팩 제발 여기서 선수 뜨기를 갑니다. 3, 2, 1. 과연 850만 되게 잘 떴는데요? 되게 잘 떴고 일단은 850만 TP, 그리고 이거 한번 세 번 정도 까볼게요. 첫 번째 뜨나요? 프로토콜 CDM 82 기대한 내가 바보네. 자, 일단 아니고요. 첫 번째는. 자, 두 번째는 이런 식으로 떴고, 이제 마지막 라스트 과연 챔스 이런 식으로 떴습니다. 역시 패밀리의 팩팩은 별로 그렇게 좋은 소득이 없죠. 일단은 좋은 소득이 없고, 어쨌든 850만 TP면 되게 잘 떴다고 전 생각이 들어요. 일단 850만이면은 되게 잘 뜬 편이고, 나중에 기회 되면은 진화 해보는 시간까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